봄 환절기에 건강을 지키기 위한 꿀팁. 일. 면역력 강화. 봄철에는 기온이 급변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특히 감귤류와 키위를 섭취해 면역력을 높이세요. 또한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도 잊지 마세요. 이. 알레르기 예방. 환절기에는 꽃가루와 미세먼지가 많아 알레르기 환자가 급증합니다. 외출 후에는 반드시 샤워하여 피부와 머리카락의 꽃가루를 제거하고 가능한 마스크를 착용하여 호흡기를 보호하세요. 삼. 수분 관리. 환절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기 쉬워요. 물을 자주 마시고 보습제를 사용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 자외선 차단. 봄철에는 자외선이 강해집니다. 외출 전에는 에스피에프가 포함된 선크림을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 이렇게 간단한 건강관리 팁으로 봄 환절기를 건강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